시은이 여기 오랜만에 이게 동국대 앞에 나오니까 어때?
네, 처음인데요.
동국대가 처음이야?
네.
오랜만이 아니고?
네.
미안해. <laughs> 미안해. <laughs> 나중에 이제 친구들을 볼 텐데 그때 뭐라고 얘기하고 싶어?
여기요?
친구들한테 여기 갔다 온 거. 재밌었다고?
그러니까 막
괜찮아? 어? 왜냐면 이제 니네 그 외국어 채널을 봤잖아. 근데 이제 내가 오늘은 뭐 이렇게 온 목적이 다른 거보다 그동안 이게 우리가 갇힌 공간에서 만났잖아. 너 솔직히 선생님하고 바깥에서 본 적이 오늘 처음이잖아. 너는 좀 몇 번 밥도 먹고 그랬는데 여기는 처음이잖아. 그리고 여기는 뭐 같이 밥 먹는 게 아니라 그냥 같이 사는 것 같은.
전 이번 주에만 5번을 지금 보고 있는. <laughs>
어제도 봤고
그냥
그저께도 보고 내일도 보고 내일 모레 경주 같이 가야 되고.
그저께도 보고 내일도 봐야 되고 모레도 봐야 되고 내일 모레도 봐야 되고 또 하루 종일 봐야 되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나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근데 또 나중에 또 모르지. 또 이 중에서도 또 그러고 같이 또 이렇게 <laughs> 너는 그때 은퇴를 해?
아, 그죠, 그죠. 전 이제 좀 은퇴를 하고 이제 <laughs>
그때 이제 <laughs>
다른 크루원을 좀 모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또 크루가 아.
여러분 같이 이제 다녀보시면 알겠지만 상당히 체력적으로 힘들다. 저는 저 과로사를 할 뻔했어요, 진짜. 와, 신촌에서 이천 넘어갔는데.
<laughs>
어쨌든.
자, 오늘 이제 여러 가지 주제를 한번 띄울 건데 공부하는 거 힘들잖아. 안 힘들어? 너희 공통적으로 공부하는 거 너무 힘들지 않아? 그치?
네.
그런 거에 대한 뭐 이야기도 좀 나누고, 그리고 각자 또 생각하는 것도 한번 들어보고, 그리고 지금 건이는 원래 얘는 스타일이 이래. 얘는 원래 집중을 못해. 얘는.
네.
원래 이래. 중학교하고 벌써 고등학교하고 좀 차이가 나는 게 알지. 나중에 이제 우리 카메라 보면 알겠지만 그 세 사람이 딱 진짜 2학년, 1학년, 여기 중3이야. 딱 느낌이 좀 나지.
그죠, 그죠. 느낌이 좀 나네요.
어?
확실히 딱 연령대가 가장 그죠, 그죠.
그리고 고등학교 가면은 좀 뜨거운 맛을 봐가지고 <laughs> 중학교는 아직 좀 뜨거운 맛을 좀 덜 봤지, 너.
그죠, 그죠.
어?
아직 뜨거운 맛이 좀 덜 받.
덜 봤다. 그러니까 아직은.
다리가 많이 신경 쓰이네, 그래.
가려워요.
가만히 있으면 모기도 안 물어.
그래도 너는 그래도 여기 햇빛이 있어가지고 좀 낫고.
아, 그죠. 가만히 있으면 모기도 안 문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첫 번째 주제는 공부하기 싫은데 왜 공부할까? 그거 진짜 어떻게 생각해?
왜 공부하는가?
왜 공부 왜 해야 된다고 생각해?
일단은 가장 좀 표면적인 이유는 대학에 가기 위해서 공부를 한다.
아, 대학 가기로.
대학과 무관한 공부를 과연 찾아서 하는 고등학생이 뭐 있을 수도 있지만 일단 정말 대단한 거고, 사실은 이제 사실 아까도 지금 오면서 얘기했지만 딱 고등학교 특히 이제 3학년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우리나라에서 대학밖에 안 보이잖아요.
음, 음, 음,
여기 딱 동국대 얘기한 것처럼 딱 대학만 보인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선 아직까지 대학에 가려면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 공부를 하려는 게 아닐까.
음. 아, 그러니까 공부와 그냥 대학은 바로 연결이 돼 있다.
그죠, 그죠.
어? 그 외에는 뭐 다른 어떤 뭐 이렇게 생각할 겨를도 없다. 대학, 오로지 대학.
그죠, 그죠.
아,
아까 희은이도 얘기를 했지만 그렇지 않아요? 고2 때 올라갈 때는 이제 아, 나 어디 대학 갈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 많이 들고
근데 이제 내가 과연 서울 시내에 어느 대학을 갈 수 있을까?
그런 생각들이 든다.
근데 나는 왜 그런 생각을 안 했지?
이제 그건 이제 너무 옛날이었기 때문에 기억이 나지 않으시는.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그냥 목표가 딱 뚜렷했기 때문에 나 스카이지, 무조건.
목표는 무엇이었습니까? 스카이.
그러니까 스카이니까 어디 뭐 대학을 가겠다라는 생각, 그 외에는 다른 생각을 안 했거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오로지 그냥 그 목표.
저도 사실은 이제 그죠.
그거 아니었어?
저는 사실 스카이보다 서울대였고 제 마음속에 유일한 목표는 사실 그 생각을 고1 때부터 했었던 것 같고 물론 성공하지 못했지만 고3 때까지 했는데 이게 저는 딱 이게 꺾였던 시점이 언제였냐면 수능 보고 좀 꺾였던 것 같아요.
어, 음,
이게 수능을 보고 생각보다 수능을 못 보면 이제 자신의 마음속에 있었던 이 이제 장벽이 서서히 무너집니다.
음.
그래서 이제 하염없이 내려가기 시작한다, 대학 라인이. 사실 그런 걸 좀 겪기는 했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사실 목표하는 대학이 있는 학생들은 그거를 바라보고 공부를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뭐, 내가 공부했을 때나 지금이나 보니까 똑같더라고. 내가 이제 이렇게 기억이 좀 가물가물해가지고 그랬는데, 다시 이제 내가 그 기억을 이렇게 좀 뚜렷하게 한번 이렇게 되짚어 봤어, 기억들을. 그러니까 보니까 옛날에 공부했던 거나 지금에 공부했던 거나 별반 차이가 없었고, 그때 고민했던 거나 지금 고민하는 거나 특별한 차이가 없더라고. 그런데 이제 학부모들은 하는 일이 다르잖아.
그렇죠.
보통 일반적으로 부모님들은 다 생업에 종사하시다 보니까 자기는 그 수험생 생활을 했던 거를 까맣게 잊고 살아. 또 은근히 사람들은 망각의 동물이다.
아, 그렇죠.
그거 벌써 고등학교 올라가잖아. 그럼 초등학교 때 내가 이러고 초등학생 보면은 애 같잖아.
그렇죠.
그리고 내가 저랬어? 그런 생각 안 하거든. 근데 보니까 어른들도 내가 중고등학교 시절 어떻게 보냈는지 잘 기억도 안 날 뿐더러, 그리고 내가 저랬나 생각하는데 내가 지금 생각해 보니까 똑같더라고. 그래서 나는 이렇게 보면 공부하기 싫어하는 거 그런 게 너무 이해가 돼.
그러니까 학부모님들도 분명히 본인들도 공부를 하기 싫어하셨을 텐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걸 이제 잊어버린다.
그럼 그러니까 그게 왜냐면 망각의 동물이니까.
내가 그죠, 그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실제로도 이제 여러분이 이제 대학교를 와서 조금만 이제 놀다 보면은 고3 때 얼마나 힘들었는지가 잘 생각이 안 난다.
안 나.
실제로 잘 생각이 안 난다.
대학교 들어가면은 내가 언제 그랬지?
네. 그죠, 그죠, 그죠.
그리고 내가 왜 그때 중간고사 보는데 그렇게 힘들었지?
그죠.
뭐 기말고사 보는데 왜 그렇게 모의고사 보면, 그리고 너 생각나는지 모르겠는데 수능 보기 한 한 달 전이야 이럴 때 보면은 애들이 이게 애가 타.
<clears throat> 미치죠. 이제 막 그죠, 그죠.
그냥 애가 타서 진짜 그때 그리고 여학생들은 건드리면은 폭발해.
진짜 콕 찌르면 터지는 사람처럼. 네. 아, 예. 폭발하죠.
집에서 난리나.
그죠, 그죠. 조상 치르는 거죠, 이제.
어. 그래서 그 제일 힘든 가정이 어떤 가정이냐면은
근데 이제 네. 네.
고3 언니 있고 고2 동생 있는 집들.
아, 나
그런 그 연년생 그 자매를 둔 집 있지, 바로 이렇게 1년 사이로 둔 집, 그런 집들은 한 2, 3년, 한 3, 4, 한 3년 정도는 집이 이렇게 암울해.
맞아, 맞아. 네. 저도 이제 제가 지금은 안 하지만 과외를 이제 고3 여학생을 한번 해봤던 적이 있는데 그 친구 이제 동생이 고1 남학생이었는데 아, 걔랑 엄마랑 싸우면은 이게 집이 아주 도륙이 나요, 이게.
깜깜해. 음, 음. 그래. 아니, 그리고, 그래. 그래서 네가 아주 또 거친 표현을 했는데, 도륙 난다고 <laughs> 아주 거친 표현을 했는데.
그래서 <laughs>
근데 어쨌든 공부하기 힘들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나는 오늘은 이렇게 또 연휴 기간이고 해서 같이 또 내 사랑하는 진짜 내 학생들이 있고, 그래서 좀 이런 걸 통해서 왜 공부 왜 하는지, 그 다음에 좀 사실 지금 여기 우리 4명, 날 포함해서 총 5명이지만 공부에 대해서 고민 안 해본 사람은 없어.
그렇죠, 그렇죠. 모두가 고민해봤다.
나도 학교 다닐 때, 그리고 아, 이거 꼭 해야 되나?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막 그 안 될 때 진짜 살고 싶지 않잖아.
그렇죠, 그렇죠. 진짜 이게
이게 막 술술술술 풀려나가고 내가 막 진짜 100점 맞고 싶고 막 그런데 안 풀리면은 살고 싶지 않고, 또 주변에 친구들은 왠지 잘하는 것 같고.
그리고 돌이켜보면 술술술술 잘 풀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공부는 이게 안 풀리죠.
아니, 안 풀려.
그거는 그런 걸 기대하는 것 자체가 좀 문제다.
그럼 그런 거를 기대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무리고, 근데 그거를 참고 이겨내 보니까 이제 삶의 의미를 자꾸 난 깨닫는 거라고 봐.
그죠, 그죠.
아, 진짜 저 혜은이는 공부하면서 항상 이렇게 마음속에 좀 이렇게 그 뭐 이렇게 그 억눌린 거 아니면 그런 거 좀 뭐가 있었어? 그동안?
어, 그냥 열심히 하는데 사실 공부하는 건 그렇게 힘들지 않은데 성과가 안 나오니까 공부가 하기 싫죠.
아,
그러니까 해도 원하는 만큼 안 나오니까 좀 그런 것 때문에.
그러니까 아, 내가 이렇게 뭔가 하고 있는데 결과물로 나오지 않으니까. 진환이는 어때?
때려치고 싶다.
어?
<laughs>
<laughs> 야, 씨. <laughs> 때려치고 싶어?
네.
왜?
짜증나요.
짜증나?
왜 짜증나요?
성과가 제대로 안 나와서.
아, 다 성과 얘기를 하네.
아, 성과가 안 나오니까.
건이는 왜 짜증나요? 왜 공부하는 거?
그냥 너무 힘들어요. 막 하는데 외워야 되고 그런데.
그러니까 지금 공통적으로 나온 얘기가 힘들다랑 성과가 안 나온다네요.
아,
그러니까 사실 근데 저도 약간 동의를 하는 게 힘들어도 성과가 나오면 뭔가 할 수 있잖아요.
어, 안 보이니까.
운동도 아무리 힘들어도 막 하루하루 몸 좋아지면 하고 싶잖아요.
음, 음, 음.
그죠? 그다음에 뭐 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이제 이 얘기들을 여기 우리 세 명한테만 들었을까?
많이 들었겠죠.
아니 지금 그 여기 지금 이제 세 사람이 방금 전에 그랬잖아. 그 내가 하는데 안 나온다.
힘들다. 성과가 안 나온다.
아, 성과가 안 나오니까. 근데 내가 지금 수많은 학생들 가르쳤지만 이 세 사람한테만 그 얘기 들었을까?
아, 아니요, 많이 들었겠죠.
그게 아니라 다 그렇다 이거지, 다.
모두 다 그렇죠.
다.
그러니까 예,
이게 공통이라는 거지, 공통. 근데 왜 그런 결과가 나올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딱 하나로 좀 요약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힘든데 성과가 안 나오는 이유는 모두가 하기 때문에 성과가 나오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나 혼자 하는 거면 성과가 바로바로 나와요.
아, 어,
대부분의 일에서. 근데 모두가 지금 60만 명이 같이 하잖아요.
아.
지금 황금돼지띠라서 내년 수능하는 80만 명이 같이 하는데, 그러니까 현재 우리나라 교육에서 요하는 게 무슨 자기가 깨달음을 얻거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 남들보다 잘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맞아요.
근데 그게 우리나라에서만 그런 게 아니잖아.
세계에서 다 그렇죠. 세계에서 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그 그러니까 우리의 사람이 인간은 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그걸 누릴 수 있는 기회는 그거는 한정돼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일단 어쩔 수 없는다는 얘기를 하고 싶고, 이거는 되게 제가 늘 좀 하는 얘기 중에 하나.
음. 아, 그러니까 지금 거기에 대한 판단은 내가 해도 성과가 안 나온다라는 거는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나 혼자서 만약에 뭐 반에 한 명이야.
그죠, 그죠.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죠. 반에 혼자다.
아, 반에 나 혼자 하나야. <laughs>
그렇죠. 그러면 아무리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한 대로 나온다.
어, 그냥 나 혼자 다 나오니까.
하지만 같은 반에 30명인데 내가 열심히 한 것보다 1등이 더 열심히 했으면 걔보다 내 성적은 떨어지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약간 좀 해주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사실 저는 뭐 되게 어떻게 보면 역설적이면서 실천하기 어려운 얘기긴 한데 성과에 크게 목을 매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
무슨 얘기냐면 공부할 때 사실 보람이 있어야 사람들이 공부를 하는데 보람이 없으면 공부하기 싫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보람을 느끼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공부를 해서 성적을 냈느냐에 주안점을 두지 말고 하루하루 내가 쌓아가는 거에 좀 주안점을 두자. 그래서 내가 늘 얘기하지만 제가
그 공부라는 게 공부해서 남 주냐? 근데 공부해서 남 줘야 돼. 공부해서.
남을 준다고요?
그러니까 결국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면 너 공부해서 남 주니? 그러잖아. 근데 사실 공부해서 남 준다는 마음으로 한번 해보라는 거야. 내 얘기는.
아, 남을 준다.
어, 내가 공부해서 남을 준다. 그러니까 말하면 그 지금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수학 9등급을 받아도 그 대학을 갈 수 있었잖아. 근데 굳이 내가 수학을 했잖아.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내가 이제 국어를 가르치면서 많이 느끼는 거지만 국어 독서 지문을 보면은 이렇게 각 그 다양한 분야의 글들이 나오잖아. 그러면은 굳이 내가 이거 모르는 분야를 저걸 읽어야 내가 이 점수를 꼭 맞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근데 그런 내가 별로 관심 없는 분야를 읽다 보면은 신기하게 내가 좋아하는 분야가 더 잘 읽힌다라는 거야.
이 말이 어떤 말이냐면 결론적으로 우리가 매번 공부를 할 때마다 내가 이거 옛날부터 하셨던 얘기잖아요. 내가 독서를 공부해. 그럼 이건 독서에만 효력이 있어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항상 이게 파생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 그러니까 만약에 수학을 공부하잖아. 근데 나도 고등학교 때 수학을 공부할 때 수학이 너무 하기 싫어가지고 나도. 근데 수학은 필수잖아. 그리고 이제 그 너무 하기 싫지. 왜냐면 그거 앉아가지고 또 안 풀리면은 딱 어떤 그 어려운 문제 하나 봉착을 했을 때 안 풀리면은 이거 환장하는 거 아니야.
그죠, 그죠.
그리고 다 때려치고 싶고 그냥.
그죠, 그죠. 다 때려치고
그리고 계속 생각해도 모르겠고 또 설명 들어도 모르겠고 막 이런 경우 생기잖아. 근데 어느 날 그 옛날에 이제 수학 정석을 딱 봤는데 맨 앞에 이렇게 첫 장을 딱 털었는데 거기 뭐라고 써 있냐면은 수학의 본질은 자유에 있대. 근데 갑자기 그게 내 마음을 싹 이렇게 왔더니만 이렇게 멋진 말이었어? 가서 봐.
수학의 본질은 자유에 있다.
수학의 본질은 자유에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러면 수학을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지? 근데 너무 그 말이 멋지다 보니까 수학을 내가 한번 좀 열심히 풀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막 하게 된 거야.
그죠, 그죠.
근데 나중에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수학의 그 논리적인 사고, 그 다음에 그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사고들이 독서라든지 이런 데다 이렇게 영향을 미치더라고.
네, 여러분, 여러분.
그래, 이제 좀 얘기를, 근데 하여튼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그거네. 나는 열심히 하는데 성과가 안 나온다.
그죠.
그 건이도 똑같아?
네?
네.
어?
네.
건이도 건이 열심히 하고 있어?
그 둘이서, 이제 셋이서 이제 갑자기 마음이 맞았네?
아니, 그래도 열심히.
그러니까요.
어,
사실 근데 약간 좀 약간 나쁘다기보다는 좀 차가운 말일 수도 있는데 제 기준에서 보면 저도 과외 많이 하잖아요.
음, 음.
내가 생각하는 노력의 기준과 여러분이 생각하는 노력의 기준이 약간이 다르다.
<laughs>
그리고 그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는 경우를 제 눈으로 많이 봤다.
어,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또 노력의 기준이 뭐 그나마 저랑 좀 수렴을 하실 것 같은데 사실 여러분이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열심히 공부하는 애들이 분명히 어딘가에 있기 때문에 나의 성과가 나오지 않는 것은 아닐지 한번 반추를 해봐야 하는 점이고 그렇고 좀 약간 좀 재밌는 얘기를 해볼까요?
음. 그래. 근데, 맞아. 아까 네가 적절하게 얘기한 게 나는 한 3시간 공부했는데 좀 한 거 같거든, 그게. 근데 다른 애들이 한 10시간 공부해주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성과가 안 나오지.
진짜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하고 있는 것보다 남들이 더 열심히 하고 있는 애들이
그런 애들이 많지. 그래서 걔네들은 또 거기에 또 부족함을 느껴서 또 더 열심히 하려고 그러잖아. 그 공부하면서 제일 방해 요소는 뭔 것 같아?
아, 그죠. 이런 게 재밌어요.
어? 공부하면서 제일 방해 요소.
자, 방해 요소는
희은이는 뭐가 방해 요소인 것 같아? 공부할 때.
아, 제가 그 말하는 걸 좋아해서 사람들이랑 같이 있는 걸 좋아해서
말하는 거? 아,
말하는
외로움을 좀 많이 타요.
아,
공부하면 외롭잖아요. 그게 좀 방해.
아,
외롭다.
아, 그거는 좀 개인적인 성향이네.
네.
아니 근데 뭐 건이도 비슷하지 않아요? 혼자 있는 가만히 있는 걸 못 하잖아요.
아예
혼자 있으면 좀 외롭고, 누구하고 좀 이렇게 같이 얘기하고 싶고.
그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건 좀, 저 희은이하고 건이하고 좀 비슷한 그런 케이스네.
아, 그렇죠. 진환이는 어때? 외로움을 탄다? 그건 아니다.
얘는 그 외로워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아, 그래요?
그 진환이는 알지만. 혼자서도 잘 놀아. <laughs> 진환이는 뭐 공부할 때 제일 방해 요소가 뭐라고, 뭐야?
동생이요.
어?
동생이.
도희?
네.
도희를 너는 맨날 왜 걔를 이렇게 못 살게 굴어? 그 이쁜 애를?
동생이 몇 살?
지금 초등학교 6학년이야.
근데 동생이 못 살게 굴 이유가 있나? 때리는 거야, 공부하는데. 막 그건 아니잖아.
그냥 시끄럽게 계속 떠들어서.
아, 그러니까 누누이 얘기하지만 제가 뭔가 방해 요소가 있으면 어떻게 하면 된다. 그곳을 떠나면 된다. 공부 학교에서 자습할 수 있잖아. 야자로. 집에서 안 하면 동생이 학교까지 쫓아와?
아, 근데 진짜 내가 도희를 잘 알거든.
그건 아니죠. 네네.
어? 얘 동생 도희 진짜 이쁘고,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면 도희 진짜 너 걔 화나겠다, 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걔 공부하는데 너 방해한 적 없어, 내가 알기로는.
<laughs>
너 왜 괜히 도희를 왜, 아니, 네가 공부 안 하면 안 하지, 왜 도희를 갖다가 내가,
엄한 사람을 잡는다.
선생님이 가셨을 때 본 거랑 달라요.
어. 아, 그래?
애가 약간 지킬 앤 하이드 마냥 확 바꿔가지고.
<laughs> 아, 그래서 너는 공부하는데 방해 요소. 나는 지금까지 수많은 애들 봤지만 자기 여동생이 공부하는데 방해 요소라고 얘기하는 건 이게 처음인 것 같아.
아니요, 저는 몇 명 봤어요.
그래?
동생 때문에 미치겠다.
동생 때문에?
아, 진짜 있어요.
아, 그래?
그러니까 보통은 제가 봤을 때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좀 나이 많은 남자애가 좀 이제 어린 여자 동생 혹은 그러니까 보통 성별이 바뀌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어, 응,
다른 성별 남매끼리 싸우는 경우가 많다. 아, 나 너 때문에 공부 못하겠다.
그래. 그 진환이는 저기 그렇다 치고 그러면 건이는 너도 이렇게 혼자 있으면은 좀 누구랑 좀 같이 얘기하고 싶고 그런 게 이제 공부 방해 요소가 된다?
그것도 맞고 제가 좋아하는 뭐 게임이라던가 핸드폰 그런 것도 좀 방해 요소가 되는 것 같아요.
아, 게임.
게임.
야, 게임은 또 우리 또 한 수 위잖아, 너. 너도 한참 했잖아, 너 게임. 아닌 척 하면서 너무 잘, 너 쭈삣쭈삣해?
게임 딱 좋아할 것처럼 그럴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게임 좋아하는 게 나쁜 건 아닌데 일단 나는 사실 게임을 해본 적이 없어서 게임을 중학교 1학년 때 이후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
그럼 희은이는 뭐 그 외에는 다른 방해 요소는 없니?
게임 요새 릴스 이런 게 크지 않나요? 사실 게임보다는.
아니야, 내가 그때 가르치는 여학생은 그 유튜브, 그 여행 유튜브 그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난 걔 아직도 기억나.
여행 유튜브를 못 끊는다고요?
그걸 못 끊어가지고, 그걸 너무 좋아해.
저희 할머니가 여행 유튜브를 자주 보시는.
그래가지고, 그 TV 방송에 보면 걸어서 뭐 세계 속으로 그런 방송 있잖아.
야, 그걸 다 봐요? 3시간 이런데?
그거를 새벽 한 3시까지 보는 거야. 그러다 대학을 아주 힘들게 갔지.
<laughs> 여행자가 되면 될 것 같은데 그냥.
그래서 충분히 이게 좋은 대학 갈 수 있었는데, 그걸 고3 때 또 그랬어.
아, 이게 고3 때 이렇게 막판에 스퍼트를 내는 친구들이 있어요.
고3 때.
이게 다른 의미로 스스로 이제 대학과 일부러 멀어지는 방법을 찾아 헤매는.
이게 갑자기 안 하다가, 어, 막 멀어지려고 막 이렇게,
저도 과외하던 애가 고3인 여자애가 이제 남자친구를 딱 고3 때 만나가지고 그죠, 딱 도륙을 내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아, 그때부터 사귀었어? 그러면 이제 대학이랑 점점 멀어지지.
입시 생활을 공부랑 이제 담을 쌓게 되죠. 사실 그래서 뭐 외로움 관련돼서 얘기를 하자면 사실 공부가 외로운 싸움인 건 사실이고, 사실 공부가 외롭죠. 왜냐면 남들이 사실 공감을 해줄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대부분의 이제 친구들은 이제 공부하는 것을 지지해주는 것보다는 좀 방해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공부가 참 외로운데 이제
맞아. 그, 생각해보면, 나도 고등학교 시절은 단절된 생활했던 것 같아.
그렇죠, 그렇죠. 특히 이제
그러니까 그게 일부러라도 단절을 시켰던 것 같아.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그리고 나서 이제 대학교 가서 이제 단절됐던 게 다시 이제 이렇게, 그게 열리는 거지.
좀 트이게 되죠. 그래서 결국엔 사실 공부도 그렇고 사실 그리고 저는 약간 조언한, 그러니까 너무 이건 약간 뜬구름 잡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좀 직접적인 실천 가능한 얘기를 하자면 야자를 해라 라는 몹시 간단한 해결책. 야자를 하면 대부분의 문제가 해결이 돼요. 야자하는 사람? 건의는 못할 거고. 야자 혹시 주 며칠 정도 하시죠?
학원 가는 날 빼고 3번?
근데 단절감이 들어?
네.
그래.
아니, 아니, 모르지.
여자애들은 그런가?
그건 또 개인적인. 아, 그리고 내가 이제 항상 또 이렇게 느끼는 거지만, 이 부모님하고의 갈등이 의외로 또 이게 방해 요소가 되네.
그죠. 갈등이 방해 요소가 되죠.
공부할 때 보면.
아, 전 진짜 자꾸 같은 사람.
그게